삼촌!
피해자 윤동훈 씨는 삼촌께서는 송곳에 찔려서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송곳에서는 윤이나 씨 지문만 검출된 것도 알고 있죠. 윤이나 씨가 죽였어요? 사망 추정 시간에 그 집에 있었던 건 너밖에 없어.
기억이 안 나요. 정말.
참, 편리한 대답이네.
범인 안 잡아요?
어?
잊고 있었는데 이거 그날 거실에서 주웠어요. 범인의 유일한 흔적. 홍보실로 옮긴 거 맞죠? 십이 층. 팀장님 어디세요? 저 막 사무실 들어왔는데.
뭔 소리야? 너 또 깜빡했니? 현장으로 바로 오라고 얘기했잖아. 빨리 와, 현장으로.
야, 이 동네도 많이 변했다. 이 단골 식당도 이제 여기밖에 안 남았잖아. 요즘에도 이나소에 자주 오냐?
오늘도 왔다 갔어요.
다 받아주면 안 돼. 네가 받아주니까 자꾸 오는 거 아니야.
제가 라포 형성하는 거잖아요, 라포. 나는 아직도 윤이나가 유력한 용의자라고 생각해요. 내가 십 년째 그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아니, 그렇게 재산을 많이 상속받은 사람이 하필 경찰이 된 것도 그렇고 프로파일러가 된 것도 그렇고 뭔가 좀 이상하잖아요.
여기 윤이나 씨 댁 맞죠?
제가 윤이나인데요? 이거 누가 보낸 거예요?
저야 모르죠.
저긴 것 같은데 왜 앞에도 막.
왜 하필 또 너냐? 십 년 전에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왜 하필 네가 그 시간에 거기 있었을까?
오늘은 너 만나러 갔었는데.
이번엔 내가 네 알리바이야?
할 말 있었거든.
무슨 할 말?
같은 사람이 그린 거야?
뭐야 이건 또 이거 어디서 났어?
연쇄살인이야. 십 년 만에 다시 시작돼.
무슨 근거로?
뭐 그거야 지금부터 찾아봐야지.
네가 죽여놓고서 나한테 전화한 거 아니야?
음.
그 퍼즐도 네가 만들었고.
내가 왜?
아니면 이런 게 다, 이게 다 우연이라고?
마음대로 생각하든가.
이승주 선생님 계시죠?
안녕하세요. 저 한강서 김한샘 경위입니다. 전에 윤이나 씨 문제로 한번 뵌 적이 있는데 혹시 윤이나 씨가 이런 퍼즐을 보여줬거나 언급했던 적이 있을까요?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환자가 동의하지 않은 개인정보에 대해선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환자랑 퍼즐이랑 관련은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Hi! 살인을 하고 퍼즐을 보낸 거야.
또 그 얘기야.
연쇄라니까? 아주 지능적이고 계획적이면서 감정이 절제된. 퍼즐 속에 여자가 그려져 있었고 이번 사건 피해자도 여자. 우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미친놈이 살인을 하고 너한테 퍼즐을 보냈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왜 나한테 퍼즐을 보냈을까? 그림이 뜻하는 게 뭘까? 동기는 또 대체 뭘까? 누굴까? 범인은?
지금 추리소설 쓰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이미영 사건에 투입된 서울청 범죄분석위원 윤이나경입니다. 제 물건 어디에 두면 될까요?
팀장님, 이게 뭐예요 지금?
서장님 지시야.
응? 나한테 할 말 있어?
너 여기 온 목적이 뭐야?
너는 단 한 번도 스스로를 의심해 본 적 없지? 스스로를 의심해. 그래야 답을 찾을 수 있을 거야.
고작 그따 얘기하려고 여기까지 온 거야?
그럴 리가. 기억났어, 드디어.
뭐가 기억났다는 거야?
범인이랑 같이 있었어. 십 년 전 그때 그 거실에. 김 빠지지? 나도 내가 죽였을까 봐 진짜 조마조마했는데 내가 아니었어!
십 년 만에 기억이 났다고 이 타이밍에? 기억이 났다고 믿고 싶은 거 아니고?
에휴, 기억이 났대도 지랄이네.
지랄?
근데 그 형사분은 자신을 프로파일링하고 있다는 거 알아요?
곧 알겠죠? 뭐 그 정도 눈치는 있으니까. 아니 근데 말이 돼요? 십 년 전 일이 이제 와서 기억이 나는 게 나 진짜 피티에스디 맞아요?
근데 진단은 틀린 적이 없는데?
어이 카레남.
내 손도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퍼즐이 십 년 만에 내게 왔고 그날 내 뒤에 범인이 있었다는 사실도 마침내 기억해냈어. 내가 왜 최초 발견자일까? 왜 나한테 퍼즐을 보냈을까? 범인이 날 알아. 이제 네 차례야. 네가 나 프로파일링해. 지켜보고 관찰해. 확신이 들 때까지.
제가 방금 문자로 사진 하나 보냈는데 혹시 그 남자 본 적 있으세요?
잠시만요. 한번 볼게요. 이 사람.
본 적 있으세요?
여기요. 오신다고 해서 찾아놨어요.
쪽지문 감식 결과 나왔다. 칠십오 년생 강치목, 서울시 용산구 한남동 백이십칠 번지.
뭔 일이냐 이게. 아니 이미영이 말고 또 누굴 죽인 거야?
확인해 보니까 새벽 두 시에 빨간색 바지를 입은 남자가 호텔 로비로 캐리어를 끌고 나갔답니다.
캐리어?
예, 빨간색 캐리어.
빨간색 캐리어에 빨간색 바지? 강치목이도 어제 빨간 바지 입었잖아.
풍경인 줄 알았네. 안 움직여서. 이미영을 죽인 건 강치목은 아니야.
캐리어 안에 든 사체는 누군데 그러면?
그건 강치목 아닐까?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도대체?
저 머리 없는 사체 말이야. 난 저게 강치목이라고 보는데.
네네, 알겠습니다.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저수지에 머리 없는 사체 강치목 디엔에이랑 일치한단다.
이미영이를 죽이고 본인은 토막살인을 당했다는 건데 이게 말이 되나?
예. 대리기사 진술도 그렇고 뭔가 좀 이상하긴 해요. 내일 강치목 아내 다시 만나보려고요. 출석 요청해야죠.
Hi, 카레남. 왔어?
넌 뭐하냐 여기서?
전화 안 받아서.
뭐? 아직도 프로파일링이 안 끝났어?
난 끝났지. 지금은 네 차례고.
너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어?
일이공오 샵. 아, 결국 우리는 같은 마음일 거라고 생각했거든. 우리 집도 일공이오 샵이야. 삼촌 죽은 날. 너한테는 첫 사건이자 유일한 미결 사건이고. 생각보다 우리가 비슷한 게 많아.
영평저수지 토막살인 사건 피의자가 시신 발견 엿새 만에 체포됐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사건. 이미영을 죽인 건 서양이도 강치목도 아니니까.
아, 그게 뭔 소리입니까?
그럼 잘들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너는 누구 같은데?
무슨 말이야?
아, 이미영을 죽인 게 서영애도 강치목도 아니라면서. 너 누구 같냐고.
그건 나도 아직 잘 몰라. 너를 제외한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난 용의자라고 생각하거든. 시신이 토막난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이걸 보낸 사람이 우리가 찾는 진짜 범인이에요. 내부 정보를 어떻게 알았을까?
단정 짓지 마. 기사가 얼마나 쏟아졌니? 맘만 먹으면 알아낼 수 있는 정보야.
아니요. 부검감정서에 표기된 위치 그대로예요. 이런 것까지는 뉴스에 안 나오죠. 한 가지는 확실해졌어요.
뭐가?
이 퍼즐 속 인물들은 모두 연쇄살인의 피해자들이라는 거. 총, 귓속말, 그리고 완장.
이 퍼즐 언제 받았어? 이거 강치목 시체 절단 부위 아니야? 이거 어떻게 알았지?
범인이 우리 주위에 있는 거야. 실은 이 세 사람이 피해자가 아니라 범인 아닐까?
뭐?
윤동훈, 이미영, 강치목이 범인이라면?
지금은 이 퍼즐이 세 개지만 여섯 개가 될 수도 있고 아홉 개가 될 수도 있어. 어쩌면 그 이상일지도 몰라.
윤동훈, 이미영은 전과가 없어. 강치목은 뭐 있어도 음주운전, 폭행 그게 전부고. 이 세 사람이 범인인 사건이 진짜 있다고 생각해?
물론 세 사람이 우연히 같은 퍼즐 안에 들어갔을 리가 없잖아. 도윤수. 이 사람 알아?
강원청도 아니고 서울청에서 나한테 무슨 볼일이 있어서.
강치목 씨 아시죠?
글쎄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왜 강치목 씨는 모르는 사람한테 세 번이나 전화를 했을까요? 강치목 씨 정말 몰라요? 윤동훈, 이미영은요? 제가 말한 사람들 다 같은 범인한테 살해당했어요. 범인은 아마도 다음 타겟을 노리면서 어디선가 숨어서 기다리고 있겠죠? 그 범인이 도윤수 씨를 죽인다면 그 이유가 뭘까요? 누군가한테 살해 동기를 준 적이 있어요?
뭐?
왔어? 잘 됐다. 이거 좀 같이 좀 들고 돌아가자.
아, 뭘 이렇게 많이 시켰어 도대체.
요리집 사장과 건설사 사장. 둘은 어디서 만나게 된 걸까?
둘이 같이 동업을 했었나?
커피 마실래? 배달시킬까?
야, 너 집에 안 가?
베이스 캠프 두고 집에 왜 가?
아니, 그러니까 그게 왜 하필 우리 집이냐고. 저 가습기까지 사들고 와서는.
여기선 잘 수 있으니까.
뭐?
우리 집에선 잘 수 없는데 왜 여기선 잠이 오지? 네 집엔 상흔이 없더라고. 우리 집은 상처투성인데.
그러니까 그러면은 응? 이사를 가면 되잖아.
그 집을 떠날 수가 없었어.
기억해내야 됐으니까. 심지어 이 집 주인은 날 범인으로 몰았었는데 상담에서 그러더라. 안전하다고 느낄 때 잘 수 있을 거라고. 여기가 안전하다고 생각이 드나?
그럼 돈 내. 아, 숙박비는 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넌 피자값 내.
예, 팀장님 무슨 일 있...
뉴스 봤어?
아니요, 왜 뭐 사건 터졌어요?
도윤수 방금 죽은 채로 발견됐다.
예?
현장으로 빨리 와 지금.
응? 어떻게 둘이 같이 와?
제 도움이 필요하실 것 같아서요. 오늘 아침에 만났거든요, 저 사람.
진짜 강치목에서 피해자가 튀어나왔네. 도윤수가 진짜 네 번째 피해자일까?
응. 네 번째 피해자이자 범인.
주거 침입이 특기구만. 우리 집도 모자라서 이제 죽은 사람 집까지 드나드냐?
바로 여기야.
뭔 소리야?
이미영, 강치목, 도윤수의 공통점. 더원시티 오천팔백이 호의 마지막 집주인은 이미영. 그 이전은 강치목, 그리고 더 이전. 이 집의 첫 번째 집주인은 도윤수.
도윤수가 이 집 첫 번째 주인이라고?
분명히 이 세 사람이 공유하는 어떤 무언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때 강치목이 이미영이 일하던 바에서 난동 부리면서 했다던 말이 떠올랐지. 이미영 아파트가 원래 자기 거였다고.
서양이도 같은 말 했다고 했잖아. 이미영한테 준 아파트가 지금 얼마인 줄 아냐고.
만약 그 세 사람이 공유한 게 어떤 특정 장소라면, 그리고 그게 이 아파트라면. 그래서 바로 여기 더원시티 오천팔백이 호의 등기부 등본을 열람했는데 거기서 죽은 도윤수가 튀어나온 거지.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